안녕하세요. <laughs>
아버지도 여기
응. <laughs> 아이고, 좀,
성함이
좀, 바쁜데 이래 와가지고, 뭐, 찾아주니 고맙습니다. 고맙고, 성함은 도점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순복입니다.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참외 물건이.
참외 물건치
보통은 넘는다. 응.
좋지.
축하드립니다.
이게 서로 살락한다. 맞아. 당도가 엄청 좋은 기라. 당도가 십팔 퍼센트도 더 나와. 지금 이게 때문에 뭐.
십팔 그리스가 나오네요.
응.
그래, 저도 저번에 맛을 너무 주셔갖고 맛을 봤지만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응. 응. 당도가 엄청, 그래가 우리 가다가, 자, 싣고 가다가 공부하다가 한번 내짜서, 내자가 깼어. 두 개나 깼는데 그 옆에 상인이 받는 기라. 그래, 서로 이제 물고 뭐 봤는데, 이것은 내가 산다, 내가 산다, 이래 되는 기라. 그래가지고, 그때 뭐, 이 뭐, 그, 그 이는 금발이 있나 계속 있었어.
그런 일도 있었죠.
응.
응.
아니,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당도가 엄청 나와.
예, 예.
당도가 많이 나와.
아, 지금 보기만 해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참외가.
응. 그래.
맛있어 보이지요?
예.
깎아 잡사도.
그래, 오월달 이 치고는 이런 얘기가 좀 드물지.
그러니까요.
응.
오월말에 이 정도 안 나오지.
그러니까.
지금 작업하시는 게 다 삼다이 참외네.
응.
서른두 개, 서른한 개.
전부 삼다이라.
그게 이래 돼야 되는데.
응.
너무 크지도 않고.
그래.
그래.
몇 상자 정도 땄을까요? 지금 오월 말인데.
오월 말에만 동당 한 백 개? 백 상자?
백 개 정도.
동당 백 개는 무슨 동당 백 개가 되나, 이 양반아.
동당?
아씨도 병 동당 백 개 넘겠다.
아, 이따가 다 땄는 거.
그래.
예.
음.
아이고, 참.
이따가 다 땄는 거 하려고 하면 한 이백, 한 오십 개 안 나오려나?
아,
작년 대만 해도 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많지.
아, 더 많다, 양은.
음, 양이.
원래 그치, 이 힘든 상황에.
음.
예.
월급이 보면 전부 이가 안 달린다 하더라고. 그래, 나는 하는 말이 이 안 달리기는 와, 이가 안 달리기는 꽃이 너무 많이 와 달린데, 내가.
많이 따셨다, 그지?
어.
이제 또 유월달 또, 예, 유월달에도 또 많이 따셔야 되는데.
원래 양은 많이 땄어. 그래. 아주 이제 뭐, 이도 달리고 아주 달라면 멀었지, 뭐.
예, 예, 예.
수확은 언제까지 하는, 네, 언제까지 하는 게 좀.
수학은요? 한 시월
시월 달까지 하시려고요?
음.
못 잡고 싶어, 지금.
<laughs> 죽질 않아. 안 죽어 해야
예, 아니,
안
되지, 뭐.
예.
죽으면 해야지.
받쳐주니까, 수도 받쳐주니까.
어, 자꾸 받아줘, 자꾸 달리니까, 뭐.
안 죽으면 해야지.
원래 몇 월 달에 이렇게 죽는데요?
음.
보통은 한 이제 한 팔월쯤 가면 이제 예, 물건이 안 돼.
보통 한 팔월 중순쯤에 받나요.
아,
받는데, 근데 나는 항상 이거 하고부터는 구월달 안에는 받아놨어.
있어 봐야 돼.
오,
아, 끝까지 버텨주니까.
끝까지 버텨, 자꾸 버텨주니 자꾸 달리는 게로.
네.
그래 내가 이제 하기에서 늦어가지고 막 이 달리도 빨리 막 술을 뽑아보지, 입으로. 뽑아가 받나가 빨리 다리에 다, 다 같이 해야 되는 게로. 뭐 안 그러면 뭐 계속 달려가야 되는데 뭐.
만놀 때 되면 뭐 바쁘다 우리.
그럼 사장님 지금 타이틀만 지금 가지고 이렇게 끌어오신 거예요?
타이틀, 톱톱하고 일단 그 두 개가 제일 주죠.
응.
음.
예.
네. 그럼 뭐 원래 퇴비를 쓰셨는데 퇴비는 안 쓰신 거예요, 올해는?
퇴비, 전에는 퇴비를 썼는데 이거 하고부터는 퇴비 안 썼어요. 손에도 안 돼. 자, 요거 가오는 것만 딱 하면 초세가 너무 좋은데 뭐.
맞.
어,
비료가 좋아, 그름이 좋아.
예.
자, 근데 이 그름을 삼 년 쓰고 사 년 썼었는데 딴 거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 이 좋긴 좋아, 그름이.
예, 원래 사 년째죠.
그래가 이제 이날 평소 이거 이제 이거가 하려고 마음 먹긴 먹는데
고맙습니다.
다리는 뭐 어떤 건 몰라도 나 내려 봐서는 딴 걸음 할 필요가 없어. 그럼 뭐 술하고 많이 안 쳐도 되고 뭐. 하여튼 이거 하고부터 순이 이가 달리에 들어가면 순이 약간 뽀동뽀동 나가면서 일을 순을 잘 잡아줘, 일을. 음, 음,
사실하게
그리고 왜 처음에 그 기억하세요? 제가 퇴비 안 써도 된다 하니까 걱정 많이 하셨잖아요.
음. 그래.
퇴비 안 쓰고.
걱정을 엄청 했지.
퇴비 안 쓰고 무슨 농사 짓냐 하고.
그래.
근데 지금 봐봐, 지금 보니까
지금 봐서는 뭐, 잘, 말 잘 들었지. 티비에서만 죽도 밥도 안 되지, 뭐.
죽도 밥도 안 되고 뭐 퇴비했으면 더 잘 됐을지 않아.
뭐, 아유.
그렇긴 하다.
<laughs> 그래 식구가 만들고
그래서 아, 너무
첫째, 이가 잘 나와, 이, 그, 걸음을 하니. 이가 지금 하잖아. 깨끗해 비잘 대봐.
예, 맞아요.
음. 첫째는 그 걸음을 하고 나서부터 이 다마를 좀 맞춰주고. 안 그러면 막, 여, 많을 때는 여 죽 있다가 없을 때 저 밑에 단질까 막 이 파이랑 걸음을 대비를 해가 하나 막.
아, 그래도 지금 선별돼 있는 것만 봐도 삼 단위가 제일 많잖아요.
그래, 여기서는 뭐, 뭐 지금 봐서는 처음부터 삼, 사 달뿐이 없거든.
그럼 올해는 수확량도 좋고 당도도 좋고 다 좋네요?
다 좋아요. 나는 그럼 이거는 내 노농사 안 지으면 모르겠 진다니 이 걸음 하는 기라. 오월달 가가지고, 오, 오월, 유월 가가지고 익한다 하면 실수 잘 안 되지. 참에. 농사 오르게 전부 다리에 힘이 들어가 계산인데 아무래도 걱정을 많이 해서 힘이 들까 싶어서. 그래, 우리는 뭐 아시 보통 왜 연대가 맞아 그런가. 그림이 좋아하나노이 뭐 걱정할 것도 없고 뭐 저절로 가만히 놔놓으 저절로 되는데 뭐 좋아요, 좋기는.
좋아.
네.
참외도 많이 따고. 우리는 이걸 쓰니까 좋은데 주변에 농민들 이 걸음을 한번 써보시면
음.
권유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한번 해보니까.
초, 초전면
대장리 이백십오 번지 참외 농사 짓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이.
참외 농사 짓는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